민주당은 이재명 대표 취임 석 달 만에 이 대표의 최측근이 모두 구속되면서 이른바 사법 리스크가 현실화됐습니다. 성남FC 사건을 맡고 있는 수사팀은 이 대표에게 소환 승부수를 던졌는데요.
성남FC 후원금 사건의 피의자 신분인 이재명 대표가 결국 검찰에 직접 나가 조사받기로 했습니다.
네, 제가 출석하기로 했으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민주당 관계자는 1월 10일 전후 출석하는 걸로 수사팀과 일정을 조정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당초 당 안팎에선 서면 조사 가능성도 거론됐지만 검찰이 서면 조사는 안 된다는 입장을 강하게 전달해 방향이 잡힌 걸로 전해졌습니다. 검찰 고위 관계자는 혐의가 상당 부분 확인된 상황에서 서면 조사는 불가능하다고 원칙을 강조했습니다. 호남을 찾은 이 대표는 장외 여론전에 나섰습니다.
검찰 독재 규탄한다!
이재명 대표는 검찰 출석 대신 예정에 없던 검찰 규탄 연설을 열고 자신에 대한 수사는 정치 보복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이재명이 죽으면 끝입니까? 또 다른 이재명이 또 앞을 향해서 나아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오직 이재명 지키기에 혈안이 됐다면서 이재명은 부정부패 사건의 끝판왕이자 피의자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야당의 당대표가 개인 비리 혐의로 검찰에 출석한 건 처음 있는 일인가요?
뭐 거의 제 기억으로도 별로 없었습니다.
네.
예. 이재명 대표는 지금 이 사안도 정치 보복이다, 뭐 정치적 사안으로 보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접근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좀 이런 때일수록 냉정하게 좀 쿨 다운해서 검찰의 그런 수사 공격에 대해서 방어를 철저하게 법률적으로 대응해야지, 정치적 파워 또 여러 사람들을 합세해서 지금 전국 다니고 있거든요. 그런 거는 제가 볼 땐 쓸데없는 것이고, 주위의 맹종분자들이 아, 이재명 대표 당신은 무고합니다, 억울함을 밝히겠습니다 라고 당원들 모여놓고 얘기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근데 이런 얘기를 이제 제가 줄곧 해오면 굉장히 섭섭한 모양이에요. 또 이제 주위의 사람들은 교도소 가라는 얘기냐. 제가 언제 교도소 가라고 그랬어요. 무고함을 밝히라고 그랬지.
근데 국민들이 야당 대표쯤 되는 정치 지도자에게 기대하는 바는 이런 뭐 소환 통보를 받았을 때 잘못한 게 있다고 본인이 솔직하게 인정하고 사과하고 들어가서 수사받던가 아니면 무고하면 매우 의연하게 가서 무고함을 밝히는 그런 모습을 당연히 기대하죠, 국민으로서는. 근데 이번에 이분이 그 소환 통보를 받고 하는 언행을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거의 일성이 본인 생일날 검찰이 소환 통보를 했다고 살을 쏜 거라고.
아마 생일날에 맞춰서 소환장을 보낸 게 아닌가. 이재명을 죽이기 위해서 이 살을 쏘는데 잘 안 맞는다.
윤 정권의 망나니 칼춤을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파렴치한 야당 파괴 조작 수사의 최전선에서 당당히 맞서고 싸워 이기겠습니다. 대표는 있는 죄도 덮고 미운 놈은 없는 죄도 만들어서 탈탈 털어보다가 없으면은 먼지를 만들어서라도 반드시 제거하겠다. 이재명을 죽인다고 그들의 무능과 무책임함이 가려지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말이 굉장히 세지고 정치적인 언어인데 별로 고급스럽지 않은, 그리고 소환을 언제 응하겠냐고 했더니 거기에 대한 대답은 없다가 그리고 난 다음에야 의연하게 가겠다. 이 얘기는 뭐냐면 처음부터 이분이 정해진 입장이 없었던 거예요. 그냥 지금 분위기 봐가면서 입장이 계속 변하고 있는데 국민들 입장에서는 피할 길이 없다. 이거는 이걸 무슨 재주로 피하겠어요. 이거는 정치 보복이라고 해석할 길이 없잖아요. 이거는 문재인 정권 때 제기됐던 의혹이고, 그러면 지금 그냥 가서 성실하게 수사 받으시고 의연하게 대처하셔라.
이 검찰이 성남FC 사건을 가지고 처음 소환을 한 것이 대단히 재밌습니다. <laughs> 뭐냐면 성남FC 사건이 대장동 무슨 백현동 이런 사건에 비해서 사건 자체는 상당히 단순하거든요. 그리고 이재명 지사가 어떻게 보면 관여했다는 것 자체도 분명합니다. 근데 이 일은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내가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 한 일은 아니지 않냐 하고 할 얘기가 있어요. 뭐냐 하면은 결국 이 사건은 뭐냐면 성남시장에 있을 때 네이버나 무슨 두산이나 이런 데 편의를 봐주고 허가 이런 거 풀어줄 테니까 대신 우리 성남에 있는 이 축구단에 기부 좀 해서 이거 좀 하게 해달라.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내가 나 먹자고 한 게 아니라 지역 사회에 있는 이 축구단을 살리기 위해서 한 거다. 이게 무슨 뇌물죄냐 이렇게 주장을 할 수 있는데.
지금 FC 뭐 광고한 거, 성남시 예산 지원받는 기관이 광고 수주한 거 가지고 그게 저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네.
사골 울고 먹는 거죠. 근데 그것도 적당히 울고 먹어야 되는데 <laughs> 열심히 해서 광고 수주했는데 왜 광고 수주했냐. 이거를 뇌물이다. 세상에 내가 받은 것도 아니고 성남 시민이 혜택을 받은 건데.
대장동 가지고 몇 년 가까이 탈탈 털어대더니 이제는 무혐의 결정났던 FC 광고한 것 가지고 저를 소환하겠다고 합니다. 없는 먼지 만들어내려고 십수년 노력했지만 아직도 못 만든 모양입니다.
어차피 검찰에서 무슨 이재명 대표가 지금 나와서 잘못을 인정하거나 그런 거를 기대하는 건 아니거든요. 형식적인 요건을 채우는 겁니다. 근데 성남FC 사건으로 소환에 응하게 되면 그다음에 백현동, 대장동 이런 사건에도 다 나와야죠. 한 번 나가고 그다음에 안 나올 수는 없으니까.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그게 겁이 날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조사를 하면 체포동의안을 국회로 보낼 겁니다. 그러면 거기 가서 막아야 된다는 생각인데, 물론 지금 민주당이 숫자가 많으니까 그 부결을 시킬 수는 있겠지만 최대한 늦추겠다는 생각은 할 겁니다. 최대한 잘라가면서. 그래서 검찰에서는 어쨌거나 물꼬를 틀려면은 그 이재명 지사 쪽에 가장 명분이 없는 성남FC 사건에 소환 요청을 한 것이고, 여기 응하지 않는다고 체포영장 청구를 안 할 거거든요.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여기서 막지 않으면 금방금방 끌려간다는 생각을 할 거고, 저는 왔다 갔다 할 거라고 봅니다.